특정 메뉴에 입력했던 내역을 전부 초기화하고 싶다면 메뉴별 초기화를 진행하면 됩니다. 마스터 아이디로 로그인 후 Self Customizing, 정보관리, 데이터 관리의 백업 및 삭제 메뉴에서 상단의 기초코드 및 거래 내역 탭을 클릭하여 삭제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번에는 견적 내역을 초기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래 내역 탭 클릭 후 견적서 우측에 삭제를 클릭하여 기준일자 등 초기화하고 싶은 조건을 설정하고 하단에 삭제를 눌러주면 되는데요. 초기화가 완료되면 다음과 같이 메신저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준일자 등 초기화하고 싶은 조건을 설정하고 이번에는 견적 내역을 초기화해 보겠습니다. 거래 내역 탭 클릭 후 견적서 우측의 삭제를 클릭하여